그러니까. 깜짝 놀랐네. <laughs> 너무 당당하게 가셔가지고 나 순간 내가 뭐 잘못 알고 있나 생각했어. 형님, 형님, 페이스 체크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어, 상범이 형 여기 가볼래요?
근데 론도 있다.
우리?
론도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페이스 체크 안 하셔도 돼요.
아, 와적이 형 없이. 여기 대기.
오케이.
어, 형 내려갈게.
형님, 이거 해주세요. 거, 거기 안 가셔도 돼요.
어, 불철이 원,
어, 짧아.
이, 들어온 거 아는데?
살살하고 있어. 살살하고 있는 거임. 어. 큐!
뒷, 뒷무빙 안 하셔도 돼요.
불철이 원딜 아니에요?
뒷무빙 안 하셔도 돼요.
불철이 원딜 아니에요?
어, 맞아.
불철 미드.
왜 그래?
저 미드로 갔네.
아니네, 현빈이가 원딜인데?
어? 뭐야, 빨리 다르잖아, 이러면.
어.
미드코로 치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 할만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어?
왜?
나는 당연히 원딜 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뭐 얘기가 서로 잘못됐네.
음, 불철이 원딜이라고 지금
그러니까.
뭐라?
한 대 더.
여기까지 할게.
응.
까비 아깝다.
나 더블 돌아. 그렇지.
나이스입니다.
움직여줘야지, 저런 거.
일부러 맞았다.
이자 대포는 먹을 수 있으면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대포는 알려줘야 된다.
어. 응. 오.
그거 물면 안 돼.
집 가야 돼?
안 받아.
뭐 돼?
릴리가 들어오겠다. 미드 주도권.
돈, 돈이 애매해서 지금
나도 애매한데?
물지 마.
어.
그냥 씨에스만 먹을 거야.
어.
음.
어, 지함.
나, 나 top쪽 못 간다. 아, 이게 비, 비행기에서 피가 갈려가지고.
형 맞으면 죽거든. 그러니까 천천히 할게.
어?
<clears throat> 한 나이스.
나이스. 이거 뭐 bottom 쪽 가야겠다. 여기일 가능성 높고.
네.
Top 쪽.
음, 음,
록스 많아 이제 별로.
어.
미드 쪽 갱 갈게요. 천천히, 그냥 천천히 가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네.
빠빠빠빠빠빠.
그래, 제 호응에 맞춰서 가세요, 같이.
릴리아 이십팔.
네. 릴리아 mid.
음, 음, 밑에, 밑에 안 먹었네.
올 거야?
예, 예, 왔어요, 왔어요.
올 거야?
이미 왔어요. 이거, 이거, 그냥 확실한 거 하나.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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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빼야 돼, top 빼야 돼. 릴리아 올라갔어.
아.
야, 야.
뺐어, 뺐어. 뺐어. 무조건 잡았고, 이러면. 그렇지. 이게 완벽한 각이지. 좋아요, 좋아.
어, nice top.
완벽한.
아니 릴리아 좆밥인데 뭐하러 가요?
오, 이 대일 이겨버리네.
오던가. 릴리아 노플.
오케이.
현빈이를 미드 보내고 준호가 원딜 왔어야지. 좀 할만했을 텐데.
와드가 없다. 피가 안 와서 안 사왔네.
릴리아 지.
죄송하다. 피가, 피가 없다. 와드가 없어. 와드가 없어. 살려야 돼.
이거 내가 갈게. 근데 안 아파.
어, 살려야 돼.
릴리아 bottom 동선 보이죠? 블루 쪽 온 거.
네.
땡겨서 먹.
늑대 있어요, 늑대.
어차피 땡겨지는 라인.
top 주도권이 있어서 세게 해도 돼. 럭스 여기 와.
아까 럭스 no spell이고 이것도 이거 보호막 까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알기로.
다 썼어.
여기로 왔어.
어.
보이죠? 네.
어, 일부러, 일부러 이러고 있네. 어.
저거 핑와 위치 모르는구나. 저기 있는 거.
대파 먹을 거야?
용 친다.
네.
아, 네.
괜찮아?
나 이거 저거 칠게. 이거 아, 안 되겠다. 피가 반피네.
그러니까.
그냥 형 치면 돼요.
음.
아래쪽으로 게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카정까지 하면 좋을 듯.
음.
아직 욕 먹었다는 소리 안 들려가지고.
어, 숨어있어. 방금 럭스 거냐? 어?
우리 유충 먹었다.
삼육순 챙겼어요. 저기 어.
어,
그냥 바로 들어가.
용 먹었고.
어, 땡기고 싶다. <laughs>
응. 그래, 지금 정글 바로 쟤 올라간다.
음, 뭐, 뭐 한다, 그러면?
레드부터 터시죠. 아,
레드가 없어.
야.
그거 먹고 이거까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레드가 없어요.
집.
미드 한번 올 수 있나?
예?
올 수 있나요?
미드게, 미드게 한번 볼게.
나 피 없다.
볼게.
네, 네.
저도 내려갈게요.
조심해, 조심해.
여기 조심해야 돼. 잡아. 나이스. 위게 먹어도 돼요. 아니면 아래 개인 털릴 거 생각하면
음.
정글 게임 하고 있는 거 맞지? 신주.
top 한번 왔었잖아요. <laughs> top 한번 와서 혼나고 갔죠.
레드 먹혔고, 여기 밑에까지 먹혔어요.
그러면 bottom dive 조심.
어, 한번 와줘봐. bottom 각 나오는데?
근데 돈이 이천백 원인데? 일단 가볼게요, 한번. 이거 가면은, 여기서 핑 맞으면 죽어요, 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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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집 찍어요.
오지, 오지마, 오지마. 집 찍지 마, 집 찍어, 집 찍어.
예.
야, 오지 마.
안 가는 게 맞, 안 가는 게 맞긴 해요. 제가 지금 돈이 너무 많아서.
준서가, 나 집
렐리아?
저거 해, 해도 되겠다, 저거.
늦었어.
봤어, 봤어. 그래.
어, 아,
다시, 다시 위쪽 좀 돌게요.
아,
나 집 갔으니까 빡무시하고
어, 어, 하고.
집 갔다 와.
코어가 벌써 나왔네.
거기서 집 가면 안 돼.
음.
그럼 바이게부터 먹어요.
거기 어차피 못 가. 그, 나보다, 나보다 제가 늦게 탔어.
아니 그러니까 바이게. 원래 있으면은 바이게부터 먹어야지.
어, 아, 아는데 그 타이밍이 저쪽에 안 나오는 걸 알아서 이거 먹고 가려고 그랬어.
이러면은 제 집탐이랑 미드 집탐도 꼬여가지고 형 싸움 받잖아요.
Mid, mid, mid.
네.
이제 레드 달고 있었죠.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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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릴리아 미드 쪽에 있었어요. bottom 쪽 갈 수도 있어요. 걸어서.
top 리아.
이거, 이거 미드 오면은 키- 킬이에요.
나이스. 풀.
응, 갈게, 갈게.
근데 여기, 여기 핑와라서.
괜찮아.
예, 예. 저 호응 바로, 예, 호응 대로 되긴 하거든요.
난 집어내는 쪽으로 할게.
Go go go.
야, 혼자 끝내.
잡죠. 예.
못 잡아. 딜 한 팀.
형 이거, 이거 노플이야?
나 풀 썼다.
어.
W.
죄송, 아, 오케이. 빠졌어. 럭스 풀 빠졌다.
아,
네.
코르키 어디 갔냐? 집 갔냐?
죽었어요.
릴리아 코르키
코르키 죽었어요.
먹었다.
죽었어요.
죽었어?
예, 코르키 죽었어요. 코르키 노, 코르키 노플입니다.
릴리아 미드 쪽.
아유.
씨에스 정말 없고.
어? 용감한데? 어.
릴리아, 릴리아.
어, 리, bottom 내려가는 중. 저도 가고 있긴 해요.
코르키 잘 탔네.
그냥 뺄게, 그냥 뺄게.
어.
네, 그냥 쭉 빼세요.
노틸 Q? 여기다. 오케이, 살았다. 교전 그만.
어?
다이브 치네?
괜찮아, 럭스킬이야.
아, 형이 죽어. 어, 형이.
우리도 top, 우리도 top.
어, 너 왜 들어왔냐?
너 뒤에 텔 보고 들어간 거긴 한데.
텔타 할 수 있죠? 텔타 살고.
다 잡을 수 있네. 잘하면 다 잡.
나 궁 썼어.
저 죽었어.
아, 살았어. 아, 살을 것 같은데.
살았어, 살았어.
응, 살았어. 야, 이거, 씨, 스타 참기 힘든 그건데?
참아야지.
다행이다, 럭스킬이다.
먹어요, 먹어요. 형 먹어.
이해안 되냐.
이거, 이제는 마법 데미지 없어졌나, 코르키?
네, 다 깡딜이에요.
없었어.
아, 씨. 템 잘못 갔구나.
이거 나쁘지 않아요.
아니, 아니, 신발을 헤르메스를 가서.
아, 아니, 어차피 릴리아 럭스 때문에 나쁘지 않아.
아니, 뭐 상관없지. 나도 일부러 헤르메스 갔는데.
아니, 소원딜이면은 그게 낫지 않나 해서.
아니, 그냥 나머지 팀을 단단하게 올리시면 돼요. 유충 챙기면 될 듯. 먼저 붙어요. 그렇게 옆에, 옆에 잘려요. 다 잘려.
다야 너고.
예? 음. 일부러 나 공 안 썼다? 그래서?
요번 턴에 하면 이득인데 나 궁이 들어와.
나 라인, 라인 갈려요.
음.
강남으로.
이미 네 개 먹어서 안 먹어도 되긴 해.
여기도 갈려서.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 어.
어?
그래.
나이스 왔다. 끝까지
미드 가는 중.
네.
아,
미드 아직 노플.
네, 마, 네, 맞춰서 뛰어볼게요.
이 그것만 조심.
저 점프 오 초.
Q 마시면 될 듯, 까비.
아, 나 돌아서 내가 잡으면 돼.
형, 형. 공까지.
노플이야.
나이스. 용 챙기죠.
나이스.
공이 안 맞아, 안 좋지.
용 챙겨, 형.
네, 내려갈게요.
내가, 내가 내려갈게. 여기까지.
풀 차고 그랬다.
Top 올라갈게요, 다시. 미드 내려가줘요.
네.
아씨, 좀 더 갖고 있을 걸 그랬다.
여기, 여기 재워가지고.
여기 릴리아 여기 있어요. 블루 쪽에.
어, 지금 뭐 맞았냐, 방금 나?
역수고.
덕수고?
보이는 데서 웬만하면 가지 마.
어,
전령 주기 싫으니까. Bottom 한번 보, 볼게요. 저 top 맞죠? 진짜 낫겠다. 저 이거 볼게요, 전령.
아니야, 쟤네 지금 집 갔다 온 거야.
그래요? 그럼 bottom 갈게요.
음.
몇 번 나왔어?
저는 와, 여기 와드 먹혔을 거예요, 이미.
내가, 내가, 먼- 내가 먼저 갈게.
가자, 이거 되겠다. 바로 가면.
자야한테 쓰지 말고 럭스한테 쓰세요. 자야는 궁이 있어서.
노궁, 릴리아 노궁. <laughs> 자야풀. 자야, 아, 룰루, 아, 예.
이거 그냥 다이브 칠게요.
어, 나 먼저 들어갈게.
아니, 형님 피 없잖아요. 제가 칠게요.
아, 코리카 아깝다, 이거. 딸피.
라인전 해봐요.
예, 예, 예.
이거 왜 안 보여요? 조심하세요.
릴리아 위에요, 위.
아, 오케이. 집 갈게.
릴리아 위쪽이에요. 이거 난 꼬리 흔들어 볼게.
이거 아이 하나 먹고 가야겠다.
바이 근처.
나이스, 나이스. 라인 하나 먹고 집 가야겠다. 릴리아 전령.
아, 릴리아 여기 있네.
어, 릴리아 전령.
Hi. <laughs>
일단 bottom 가면 될 듯. 그거 먹고.
네, 알겠습니다.
아하하!
뺏었네.
먹었다!
나이스, 뺏었다, 나이스.
사랑합니다!
아, 나이스.
사랑합니다!
약, 약 존나 오르겠는데?
날로
아니, 강타가 없었나? 뭐, 뭐지?
없었어요.
강타가 왜 없지?
아, 미드도 날라갔구나.
네, 날라갔습니다.
네.
탑타워 깨져요. <laughs> 릴리아 여기.
릴리야기, 릴리야기.
<laughs> 미드 디바줘요. 어, 이거 걸면은
아니야, 아, 우리 없어, 뒤에 없어, 사람.
음, 음.
사 대 이야.
나 궁 쿨 돌았어.
가는 중이긴 하나.
저도 일단 올라가고 했거든요.
어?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저도 올라가는 중, 저도 올라가는 중.
어, 궁각이 너무 깊게 나오는데, 이러면?
어, 형님, 거기 괜찮, 오케이. 일 대일 교환? 좀 아쉬웠는데.
아, 이거.
쟤네 다 딸피라서.
이런, 저 그냥 정글 돌게요.
저 방금 누구 풀, 풀 빠졌는데 누군지 모르겠다. 릴리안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못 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풀 누구 하나 빠졌는데, 방금.
네, 누구 빠지긴 했었어요. 럭스인가? 아, 아닌 것 같은데. 럭스가 터져가지고.
문도 저거 강심 뽑으시려고 하시는구나. 강심 못 뽑으실 텐데. 너무 늦어가지고.
뭐야?
네. 저게 문도 강심이 진짜 함정 카드라서 이건 제가 쿨하게 안 뽑아야 될 때가 많았어.
강심이, 강심이 비싸죠?
어, 심지어 하, 그 옵션이 너무 구려.
음.
일 번, 일 번.
취급으로 버티기. 여기
올라가는데. 노텔도 같이 붙어줘요, 일로.
어.
여기 빼놨어요.
좋아요.
이건 이름 차이 난다.
어, 야, 야, bottom 이제 아무도 없어.
미드에 힘 주죠?
아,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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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어, 릴리아. 텔 잘 뺐다. 잘 뺐다. 여기까지. 문도, 문도 텔.
용 삼십 초.
코르, 코르키 노플?
미드에 힘 줄게요, 전령.
코르키 노플이에요.
릴리아. 문도.
자, 탈출. 저 저거 탈출 몰라요.
이거, 이거, 이거.
확실하게.
릴리아까지 확실하게. 릴리아까지 확실하게. 나이스. 자야도.
어, 뭐야.
괜찮아? 나이스. 좋아요.
저는 용 치러 가면, 아, 미드 밀고 용 치러 가면 되겠다.
세주 혼자 밀러 가, 아, 용치러 가면 돼요. 나머지는 밀어주세요.
라인이 안 밀려, 라인이 안 밀려.
세주랑 저랑 치러 갈게요. 나머지.
가자, 돼지들아.
우리 안 되는 선에서만 뚝.
아, 가자, 빼자. 코르키 세가지고.
나,
이거 정글, 정글 털어 먹어요.
이거 관광 코르키네.
아까, 네.
블루 털어 먹으면 아!
아까 코르키 솔킬했어.
어.
아,
야, 온다, 여기.
코르키 뒤에 있다. 아니, 너 혼자야, 지금.
어, 온다. 어. 올 거야, 안 올 거야?
저희 판 끝났어요. 저희 판 끝났어요, 형님. 저희 판 끝났어요.
아까 물어본 거였어. 올 건지 안 올 건지.
레드 이십 분에 딱 먹으면 돼요.
아, 씨. 아, 아, 왜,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
노틸은 실제로 느립니다.
진짜로?
네. 노틸이 빠르면 사기죠. 그래도 씨씨 그 평타 그게 좋은데.
아, 야, 딸피 남았다. <laughs> 사 남았어, 씨.
확실히 빠르면 평타를
집 갔다 옵니다.
존나 빠르게
깔끔한 일리야.
네.
밑에 두 명.
김행 가야겠다, 이러면.
내 김명 나가고 있어.
저, 저, 딱, 저 코르키한테, 아, 저, 저 트타한테 걸려고요. 트타 잘 커서 제압 안, 안 털게 하려고.
그렇게 돼. 럭스. 럭스.
갈 데가 없다. 어, 진서가.
어?
어때?
럭스 너무. 미안. 아하하.
아, 갈까?
어, 했어요.
지금 체크, 지금 킬스코어로 봤을 때는 사 대 오도 너끈이 이긴 킬스코어긴 했어.
형 빼야 돼.
전 bottom 밀게요.
어.
럭스 노플?
형 쭉 빼야 돼.
방금, 나 텔 탔나?
잘, 잘 먹었습니다.
바로?
신나다.
아니, 아니, 징크스 필요 없어서. 응.
저는 젤리로 회복하고.
아, 그렇네. 징크스가 피가 너무.
미드 밀어버려라. 아니.
제가 bottom으로 갈게요, 형.
오케이. 나 그럼 본대 합류해야겠다.
형 top으로 갔대요. 내가 top으로
아, top으로?
오케이, 오케이.
바론 시야 좀 잡을게.
네.
이거 먹고 집 갈게요. 그리고 합류할게요.
어.
지금 나오거든요.
아, 문도가 세긴 하구나.
top에 두 명, top에 두 명.
아, 탑에 누우면.
네.
아, 바, bottom이구나, bottom.
<laughs>
아, 존나 아파.
봐줄게. 혹시 모르니까.
그만 때려. <laughs> 이게
하루 종일 걸리긴 하겠다.
그것도 있어서.
세주 오니까 텔 타볼게요.
이거, 이거 살았다, 살았다.
네.
살았어.
냉. 노고.
어, 위 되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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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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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평.
어?
노플이야, 저거.
럭스 아무것도 못해?
자야도 죽여. 나이스.
와. 라인, 라인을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